나는 김서림, 29살 직장인이다. 현 시각 7시 57분. 오늘도 지각인 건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그렇다고 마스크를 벗을 수도 없다.
김서림, 멈춰! 멈춰! 멈춰!
쪼잉.
짝짝.
쪼잉.
발도 짝짝.
쪼잉.
짝짝. 머리 짝짝.
쪼잉. 비둘기다.
닥터 닥터 리본셀.
서림 씨, 안경?
닥터 리본셀 KF94. 난 네가 좋아. 너도 내가 좋니?
상큼한 초록 음료 초록 매실.
널 깨물어주고 싶어.